짠! 안녕하세요, 오지입니다. 오늘은 완전 오랜만에 크리스피크림 도넛을 준비해봤어요. 여기서부터 Original Glazed, Bloody Shark, KK Sandy Beach, Tropical Beach Ball, Secret Summer Beach 이렇게 준비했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제일 먼저 가장 맛이 약할 것으로 예상되는 Glazed부터 먹어볼게요. 시즌 메뉴만 먹어보려다가 뭔가 좀 아쉬워서 같이 주문했어요. 오랜만이니까. 너무 맛있어. 맛 설명이 필요가 없어요. 아, 너무 맛있죠? 에피타이저를 먹었으니까 하나씩 해치워 봅시다. 뭔지 잘 모르겠어요. Bloody Shark라는데 짜먹는 건가요? 딸기 시럽 이긴 합니다. 오, 젤리 안 딱딱해요. 약간 하리보 외국 젤리 맛 맛있다.
뽕따 맛이에요. 소다 맛. 요 위에 초콜릿이 소다 맛이고 크림 올려져 있고 딸기 시럽이 어울리는진 잘 모르겠고. 무난한 맛이에요. 그냥 glazed에 초코 얹어진 느낌? 그리고 상어가 귀엽고요. 다음은 이건데 미숫가루? 팥빙수 냄새. 의외로 맛있다. 요 밑에는 케이크형 도넛이거든요. 근데 케이크형 도넛이 안 뻑뻑해요. 그리고 크림이 과해. 다음은 망고 맛이라기보단 망고 주스 맛, 망고 젤리 맛 너무 인위적이에요. 망고 시럽 맛?
안에 있는 filling도 filling이긴 한데 겉에 초콜릿이 뭔가 끈덕져요. 묘해. 다음은 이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코코넛. 안에 코코넛 filling이 들어있는데 엄청 인위적인 맛의 코코넛 filling이에요. 맛은 제일 강력하긴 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자, 오늘은 크리스피크림에서 도넛들을 사와서 먹어봤는데요. 참 예쁜 도넛이다. 일단 비주얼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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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고 눈으로 먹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했던 도넛이었습니다. 맛은 전체적으로 좀 여름여름했어요. 소다 맛에 미숫가루에 망고 맛에 코코넛, 굉장히 여름여름한 제품들이었고요. 오늘 먹었던 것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건 오리지널 <laughs> glazed요. 신 메뉴 중에서는 블러디 샤크가 가장 나았던 것 같아요. 이래저래 새로운 경험이었네요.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 시간, 즐거운 식사 시간 되세요. 그럼 전 이만 빠이요. 하핫. 요번 메뉴 뭔가 굉장히 트로피카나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인데?